애플의 플래그십 태블릿 아이패드 프로의 다섯 번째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아이패드 프로에 대응하는 안드로이드의 플래그십 태블릿으로는 삼성의 갤럭시탭 에스 세븐 시리즈가 있죠. 오늘은 제가 새로 산 M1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제가 삼 개월간 메인으로 쓰고 있던 십이 점 사 인치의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비교하며 차이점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는 사 점 삼 대 삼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세로로 들었을 때 널찍해서 책이나 문서를 보기 좋은 비율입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십이 점 사 인치로 조금 더 큰데 십육 대 십 비율이라서 가로로 놓았을 때 영상을 시청하기 적절한 비율입니다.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와 비교해보면 차이가 나지만 실제로는 비율 때문에 갤럭시 S탭 에스 세븐 플러스가 조금 더 높은 것 말고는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문서를 주로 보시는 분들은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날씬한 폭 때문에 세로로 손에 들고 보기에는 좀 불편합니다. 휴대성은 당연히 십일 인치가 더 좋은데 가로로 놓고 멀티태스킹을 할 때에는 십이 점 사 인치의 장점이 상당히 크게 다가옵니다. 지하철 출퇴근을 하면서 십일 인치 아이패드는 가끔 꺼내서 볼 수 있었지만 십이 점 사 인치는 너무 커서 꺼내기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외부에 들고 다니며 써야 한다면 십일 인치의 아이패드 프로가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애플 펜슬 투를 사용하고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S펜을 사용합니다. 애플 펜슬 투는 십육만 오천 원에 별도로 구매를 해야 하지만 S펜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추가 지출에 부담이 없습니다. 애플 펜슬은 실제 펜처럼 꽤 크고 묵직한 느낌인데 비해서 S펜은 사이즈도 훨씬 작고 플라스틱의 가벼운 느낌입니다. 실제 펜슬의 반응을 비교하면 애플 펜슬이 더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실제 필기감으로 비교한다면 애플 펜슬 펜촉이 딱딱한 데에 비해서 S펜의 펜촉은 살짝 말랑거리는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디스플레이 그릴 때 종이처럼 마찰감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필기감은 S펜이 더 나았습니다. 그리고 S펜은 물리 버튼이 있어서 카메라 셔터로도 활용할 수 있고 제스처와 혼합해서 스크린 캡처 같은 다른 명령을 매핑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애플 펜슬 투는 소프트 터치 버튼 기능이 있는데 여기는 따로 기능을 매핑할 수는 없고 단순하게 지우개와 연필 사이를 오가는 정도로만 가능합니다. 이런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는 점에서는 S펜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둘 다 자석으로 태블릿 본체에 붙일 수 있지만 수납하는 위치는 다릅니다. S펜은 후면 카메라와 이어지는 라인에 따라서 붙이게 되어 있고 애플 펜슬은 아이패드 옆면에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애플 펜슬이 좀 더 자연스럽게 붙였다 떼기 편한 위치인 것 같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여기저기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은 S펜이 앞서지만 그림 그리기처럼 세밀한 작업을 할 때에는 애플 펜슬의 성능이 더 좋았습니다.
아이패드용 애플 정품 매직 키보드는 무지막지한 가격으로 유명하죠. 십일 인치 기준 가격이 삼십팔만 구천 원으로 조금 더 돈을 보태면은 아이패드 팔 세대를 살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품 매직 키보드를 살지 망설이게 되고 매직 키보드 대신에 조금 더 저렴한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나 로지텍의 제품을 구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품 매직 키보드의 품질 자체는 정말 뛰어난데요. 트랙패드의 성능이나 키보드의 타건감, 그리고 살짝 뜨는 floating 구조와 유선 연결을 통한 빠른 반응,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지원은 정말 완벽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휴대할 때에는 무게가 상당히 나가기 때문에 이럴 거면 랩탑을 쓰지 하는 공격을 주변에서 많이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직 키보드를 결합한 상태에서는 애플 펜슬을 쓸 수 있는 각이 나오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매직 키보드를 떼고 아이패드를 내려놓은 뒤에 써야 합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는 정품 키보드 액세서리로 키보드 북커버가 있습니다. 이 키보드의 가격은 이십이만 원으로 애플 매직 키보드보다는 상당히 상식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키보드 배열도 육 열이라서 오 열만 있는 매직 키보드보다 function 단축키를 하나 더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덱스키나 스크린 캡처키처럼 자주 쓰는 키들도 있어서 사용하기 편했습니다. 이 키보드 북커버에도 터치패드가 있지만 커서의 반응이 느려서 매직 키보드랑은 다르게 실사용에 자주 사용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냥 화면에 터치로 하는 게 빠르고 속도 편했습니다. 키보드 북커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렇게 키보드를 분리할 수 있는 점인데요. 키보드를 분리해도 북커버 후면부는 자석으로 부착이 되어서 북커버 후면에 붙어있는 kickstand 기능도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게가 부담스러울 때에는 키보드를 빼고 휴대하더라도 후면 보호를 할 수가 있고, 필요할 때는 바로 kickstand로 거치해서 영상을 감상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유용했습니다. S펜을 쓸 때에도 이 kickstand는 참 좋은데요. 다양한 각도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S펜으로 필기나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직 키보드와 비교했을 때 키보드로서의 완성도는 떨어지지만 다양한 형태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더 좋았습니다. 플래그십 태블릿답게 둘 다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탑재하고 있지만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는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미니 엘이디 기술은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에만 탑재되었는데 사실 이것도 근본은 엘시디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오엘이디라는 스펙 차이가 있습니다. 엘시디는 불량률도 낮고 오래 켜둬도 화면이 열 때문에 손상되는 번인의 우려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백라이트 방식이기 때문에 검은색과 같은 어두운 색을 구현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엘시디처럼 백라이트가 필요 없이 빛나는 오엘이디 방식이라서 상당히 쨍하고 깔끔한 디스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디스플레이는 출시 초기에 불량 문제로 지적받은 게 몇 가지 있는데 지금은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개선되었다고 하며 제가 쓰는 일반적인 사용 상황에서는 체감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불량 문제만 극복한다면 디스플레이 선명도는 오엘이디를 탑재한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가 앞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태블릿 오에스에 따른 앱 생태계에 대해서도 얘기 안 할 수 없겠는데요. 아이패드는 앱스토어에 별도의 카테고리가 있을 정도로 많은 아이패드 전용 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패드가 출시된 지도 벌써 십 년이 넘었고 같은 제조사에서 거의 비슷한 사 점 삼 대 삼 비율로 계속 출시되었기 때문에 그동안 누적되어 온 많은 킬러 앱들이 잘 자리잡고 있죠. 하지만 안드로이드는 태블릿 제조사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규격도 다양해서 태블릿 전용으로 개발된 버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도 아이패드용으로는 일찌감치 출시가 되었는데 태블릿 버전은 작년에야 출시가 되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대부분의 앱들이 모바일과 공용으로 쓰는 유니버설 버전이라서 비율이 태블릿에 맞지 않고 화면에 크게 띄워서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작게 창을 띄워서 쓰는 게 더 편한 경우가 많았어요. 이렇게 다양한 태블릿 전용 앱을 쓸 수 있는 활용성에서는 갤럭시 탭보다는 아이패드가 확실히 우위에 있습니다. 씨피유의 성능에서는 단연 M1을 탑재한 아이패드 프로가 앞서고 있습니다. M1 맥북이 등장했을 때에도 랩탑 시장에서 사기급으로 불렸는데 M1이 아이패드에 탑재된 것 자체가 태블릿 시장에서는 큰 충격이었죠. 그리고 아이패드는 항상 갤럭시 탭보다 램을 적게 넣어주기로 유명했는데 이번에는 기본으로 팔 기가 램을 탑재하고 일 테라 모델에는 십육 기가 램을 탑재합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도 이천이십 년에 플래그십 에이피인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와 기본 팔 기가 램을 탑재하고 있지만 사기급 성능을 가진 M1 칩에 비하면 퍼포먼스는 좀 부족합니다. 그리고 애플과 다르게 제조사가 다양한 안드로이드 오에스의 한계인지 가끔 몇몇 앱 구동 중에서 렉이 걸리는 프리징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퍼포먼스는 분명히 아이패드 프로가 앞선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이패드에서는 기본적으로 좌우 이 분할 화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팝업 화면을 하나 더 띄울 수 있어서 총 세 개의 화면을 띄워놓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탭에서는 좌우 분할에 상하 분할까지 추가되어 총 삼 분할을 지원하며 이런 분할 레이아웃들을 저장해놓고 바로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팝업 화면은 거의 무한대로 띄울 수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서 DeX 모드를 사용하면 윈도우를 쓸 때처럼 여러 창들을 자유롭게 띄워놓고 랩탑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멀티태스킹 방면에서는 갤럭시 탭이 훨씬 더 다양하게 분할과 윈도우를 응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후면에 위치 인식 렌즈인 라이다 센서를 장식하고 있어서 최대 오 미터까지 주변 물체의 거리를 빠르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배경 흐림 효과도 자연스럽게 구현할 수 있고 에이알 앱들도 정확한 위치를 빠르게 인식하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별도의 위치 인식 카메라가 없고 이미지를 인식하는 카메라만 있기 때문에 에이알 서비스를 구현하는 데는 다소 정확하지 않고 버벅임을 보여줍니다. 물론 당장은 태블릿에서 에이알 기능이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 하드웨어적으로 한계가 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겠네요.
아이패드 프로는 생체 인증으로 아이폰과 같은 페이스 아이디를 사용합니다. 때문에 마스크를 쓰면 인증이 되지 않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아이폰은 아이오에스 십사 점 오 기준으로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있으면은 마스크를 써도 페이스 아이디 인증이 되지만 아이패드는 이 기능을 지원하지 않아서 마스크를 쓰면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있더라도 생체 인증이 되지 않고 비밀번호를 눌러서 인증을 해야 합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경우는 갤럭시 S 스마트폰들처럼 온스크린 지문 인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문 인식 센서는 가로로 거치해 놓았을 때 오른쪽에 위치하는데 이게 태블릿에 터치하는 각도가 좀 자연스럽지는 않더라고요. 안면 인식도 지원하긴 하는데 이건 페이스 아이디랑은 다르게 거리 인식 없이 단순히 이미지로만 인증하는 것이라서 보안성은 약하기 때문에 온스크린 터치가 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마스크 쓰고도 지문으로 인증할 수 있는 점에서 갤럭시 탭의 인증 편의성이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이패드와 갤럭시 탭은 셀피 카메라의 위치가 다른데요. 키보드에 거치한 가로 모드로 사용할 때의 기준으로 갤럭시 탭의 카메라는 상단에 위치하지만 아이패드 프로는 왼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상회의를 할 때 아이패드 프로는 시선이 옆으로 향하게 되어요. 가로 모드로 셀프 카메라를 많이 사용한다면은 아이패드 프로보다는 갤럭시 탭이 훨씬 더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반대로 이렇게 세로로 들고 페이스타임을 할 때에는 아이패드 프로의 셀피 카메라가 상단 중앙에 위치해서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아이패드는 돌비 어트모스를 지원하는 쿼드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도 에이케이지 튜닝 쿼드 스피커와 돌비 어트모스 기술을 탑재하고 있지만 실제로 두 기기의 소리를 들어보면 아이패드 프로의 스피커가 갤럭시 탭에 비해서 더 풍부한 느낌의 소리를 들려줍니다. 차이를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정리하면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도 충분히 좋은 음질이지만 아이패드 프로의 음질은 정말 놀랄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에서 가장 저렴한 백이십팔 기가 와이파이 모델 가격은 구십구만 원이며 cellular 모델은 이십만 원이 추가됩니다. 십육 기가 램으로 램이 업그레이드되는 일 테라 모델의 가격은 백구십만 원이고 가장 비싼 이 테라 cellular 모델의 가격은 무려 이백육십이만 원이 됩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이백오십육 기가 와이파이 모델의 가격이 백십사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여기서 엘티이 모델은 십만 원이 더 추가되고 파이브지 모델은 이십만 원이 더 추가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탭은 에스디카드 슬롯 확장으로 일 테라까지 용량을 추가할 수가 있어서 무리하게 고용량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오백십이 기가 저장 용량과 십이 기가 램을 탑재한 모델이 새로 출시되었는데 와이파이 모델 기준으로 가격은 백이십사만 구천백 원입니다. 아이패드 프로와 비교하면 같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 기준으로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가 삼만 원 더 비싸지만 갤럭시 탭은 기본적으로 S펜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아이패드의 애플펜슬 가격인 십육만 오천 원을 추가하면 아이패드 프로의 실구매 가격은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훨씬 넘어가게 됩니다. 정품 키보드까지 추가한다면 애플 매직 키보드는 삼십팔만 구천 원인데 갤럭시의 키보드 북커버는 이십이만 원이기 때문에 전체 가격 차이는 더 벌어집니다. 정리하면 화면 크기가 더 작은데도 불구하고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의 총 구매 비용이 십이 점 사 인치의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구매하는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M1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차이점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새로 출시된 M1 아이패드 프로가 워낙 고성능이긴 하지만 작년에 출시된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만의 장점도 분명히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십이 점 사 인치 대화면이라는 장점과 가격적인 메리트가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선택하는 중요한 요인일 것 같고요. 딱히 사이즈가 중요하지는 않고 그림이나 성능 자체를 중시하는 분이라면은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저는 메인 태블릿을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프로에서 아이패드 프로로 변경하려고 하는데요. 저에게는 지하철에서 꺼내보고 회의에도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성이 중요했고, 이런 점에 있어서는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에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 밖에 두 기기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